또 다른 우리가 생각해야 될 문제는 뭐냐면 소위 moral suasion입니다. 이게 참 많아요. 언론이나 학계나 많은 사람들이 이거 많이 얘기하는데 등 뜯어주면서 잘해보라는 거죠. 노사, 이번에도 노사정위원회에 거는 기대들 이런 것들이 뭐냐 하면 좀 잘해보라는 거예요. 지금 서로 국민경제 생각하면서. 이거야말로 웃기는 발상입니다. 우리가 지금 만약 그런 거에 근거해서 우리 사회가 운영된다 그러면 뭐 이렇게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사실. 네? 요즘 우리가 좀 더 현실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노사정위원회의 대화 타협과 같은 도덕적 설득으로는 이건 한마디로 등 뚫어주는 겁니다. 잘해보라. 국민경제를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 사회를 운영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명된 지금 우리는 어떤 원칙에 따라서 사회를 운영할 것인가. 제 개인적으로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최대한 존중하면서 시장에 견제되고 조화를 이루는 시장경제에는 대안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라고 해도. 지금 이게 안 되고 있잖아요. 뭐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도덕적 설득으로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아주 이거는 정말 레토릭이고 립서비스에 지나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노총위원장은 자빠져야 돼요. 그것이 자기한테는 유리하고 그 조직한테는 유리한 겁니다. 그걸 인정하고서 우리가 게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외에는 대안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노사관계에 적용하면 모든 사업장에서 파업 중 종업원을 외부 인력이나 하도급으로 대체 가능해야 됩니다. 사실 노사관계에 있어서 노사가 equal footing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노동관계법은 98년 이전까지는 파업을 하게 되면 직장 내에서 파업을 하게끔 되어 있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제 데모 때문에 그런 거죠. 데모, 사회적인 동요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러는데, 뭐 그 관련해 가지고 쭉 우리나라는 사실은 파업을 했을 때 종업원들을 외부 인력으로 대체하거나 또 도급 하도급 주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물론 필수 공익 사업장이 아주 제한되어 있는 사업장의 50% 안에서는 되고 있지만 저는 모든 사업장에 이것이 가능해야지 노사가 equal footing에서 뭔가 노사관계를 제대로 가지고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아주 지엽적인 문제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아주 핵심적인 노사관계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노사관계에 있어서 하나를 고치라 그러면 이걸 해야 됩니다. 이거 하게 되면 노동조합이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대로, 왜냐하면 이거야말로 노사관계에 있어서 시장 기제를 그대로 가져오는 겁니다. 이거야말로. 왜냐하면 자기가 생산성이 떨어지고 대체 가능성이 높으면 파업할 수 없는 거예요.
사실 파업하기도 엄청난 transaction, 그러니까 거래 비용이 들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라도 해줘야지 사용자가 어느 정도 대등한 관계에서, 대등하진 않지만 그래도 하여튼 노사관계를 제대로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미국에나 이런 데서는 그 파업을 워크아웃이라고 합니다. 걸어서 나가는 겁니다. 일단 파업을 하면 나가야 돼요. 왜냐하면 노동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바깥으로 나가야죠. 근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98년 이전에 법 개정 전까지는 파업을 하게 되면 직장 점거 파업을 할 수밖에 없게끔 법이 그렇게 가져갔어요. 그 후에는 직장 점거 파업 그런 격이 없어졌는데 직장 내에서 파업을 해야게끔 하는 그런 법은 없어졌지만 실질적으로 모든 파업은 불법적인 직장 점거 파업입니다. 뭐 여러 가지 뭐 해가지고 복도는 뭐 예외로 하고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 복도를 점령하게 되면 시끄러워가지고 일 못합니다. 꽹과리 치고 이러면. 근데 재밌는 거는 노사관계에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공권력 절대로 개입 안 합니다. 절대로 개입 안 합니다. 왜냐하면 쌍용자동차 같은 거 보세요. 그 뭐 엄청나게 해가지고 했는데 결국은 지금 책임자들이 지금 뭐 형사 책임 추궁당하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찰력이 절대로 개입 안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업무방해 이런 거에 해당되더라도 언제 하느냐? 직장 폐쇄를 해야지 들어옵니다. 직장 폐쇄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사실은 외국에는 워크아웃이라 해가지고 파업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직장 폐쇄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파업에 관련되는 사람들은 못 들어오니까, 파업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대체 근로도 가능합니다. 소위 말하는 crossing a picket line 해가지고 그 picket line을 크로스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냥 그 외부 세력, 외부 인력이든 아니면 그 내부에 대체 근로를 하는 사람이든 들어갈 수 있게끔 됩니다. 그러니까 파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우리는 그게 아니라 직장 점거 당하면서 대체 근로를 할 수 없게끔 하는 그 두 개가 지금 같이 가능합니다. 대체 근로가 불가능한 것 중에는 이 직장 점거 파업이 한 몫을 하고 있죠. 근데 사실은 대체 근로가 가능하려면 쟁의행위는 바깥에서 하는 이것이 철저하게 돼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사용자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래서 직장 폐쇄뿐이 없습니다. 나중에 해야 되는 방법. 왜냐하면 그래야지 소위 말하는 공권력이 개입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업무방해로 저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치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지엽적인 얘기지만 이런 거 하나가 노사관계에 있어서 노동시장을 도입하는 것이고, 사실은 여러 가지 노동개혁들이 있지만 아까 이주호 교수님하고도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크게 무슨 뭐 일반해고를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 뭘 하면 좋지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사실 노동개혁에 있어서 노사관계에 있어서 핵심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하게 되면 노동조합이 상당한 정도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노동시장에 있어서는 exempt, non-exempt입니다.
이 말 그대로 미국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게 미국에서 나온 얘기고, exempt는 뭐에 대한 exempt냐면 초과 근로수당을 받지 않는 겁니다. Exempt는. Non exempt는 초과 근로수당을 인정해주는 그런 근로자예요. 이 두 개를 완전히 대비를 돼 있습니다. 그래서 exempt의 경우에는 초과 근로수당이 없으니까 9 to 5 일하고 그냥 갈 수밖에 없어. 예, 사무관리직, 영업, 그 다음에 무슨 연구 이런 거 다. 근데 우리는 이게 우리나라의 근로기준법을 비롯한 노동관계법은 다 생산직, 컨베이어 벨트에서 일하고 있는 생산직을 상정하고 있어요. 이런 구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노동시장에서는 이런 거 하게 되면 이건 사실 공정한 노동시장을 위해서도 이건 필요한 거고요. 화이트 칼라가 그냥 뭐 일 안 하면서 그냥 소위 말하는 여러분 뭐 직장생활하면 고정 OT라는 거 있죠. 화이트 칼라. 월 얼마를 받고 그 다음에 무슨 12시까지 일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평균 근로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이게 두 개를 딱 구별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exempt의 근로시간은 확실하게 단축이 될 테니까 평균 근로시간이 상당히 단축될 것이고, 또 이렇게 되면 exempt는 사실 성과급입니다. 다 성과급으로 할 수 있어요. 그 보상이라든가 이런 것이 그러니까 자기 주도적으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평가에 의해서 성과급으로 페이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시간급과 성과급, 이쪽은 시간급이 되겠죠. 대별돼서 통상임의 범위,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관한 논의도 쉽게 합의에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건 지역적인 얘기였지만 사실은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것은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노사관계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 우리가 시장경제에 입각해서 봤을 때 노사관계에서도 한 꼭지, 노동시장에서 한 꼭지, 이 정도만 해도 우리나라 노동 부분에서 상당한 정도의 파급 효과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좀 현실적인 그런 접근이 필요하고요.